음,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 사스 코로나나 메르스와 아주 그 유사한 어, 바이러스로 역학조사에서 어, 밝혀졌습니다. 음, 치료제 개발은 아직까지 전무하고요. 어, 백신은 그 현장에서 그 바이러스를 채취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백신 개발에 아마 박차를 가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변이 문제도 있고 어, 상당한 어, 시간이 요구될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연구원에서는 그 사람을 타겟으로 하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 실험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소코로나, 어, 돼지 코로나 바이러스를 활용해서 제어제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탱큐민 G 플러스라는 물질을 저희들이 어, 도출을 했고요. 이제 상용화에 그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람 쪽에 인체 실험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음, 저희들은 어, 면역 쪽으로 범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어, 면역 증강제 쪽으로 현재 어, 개발을 유도하고 있고요. 어, 면역 증강제를 활용해서 또 식품 쪽으로 저희들이 상용화하는 이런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 주의할 부분은 어, 실시간으로 어, 보건복지부에서 문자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전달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어, 숙지를 하셔야 되고, 특히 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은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그 몰려있는 곳에 가는 것을 가능하면 어, 자제를 하셔야 되고, 또 외부 어, 외출을 했을 경우에는 특히 어, 손을 아주 깨끗하게 씻어주는 어, 그런 방법 외에는 현재로서는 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어, 이상이 있으면 어, 가까운 보건소에 즉각 신고를 해주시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